안녕하세요. 머리 어떻게 위해 미라쌤입니다. 요즘 코로나가 기승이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착용이 필수가 되어 있는데요. 마스크 착용을 해도 머리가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스크 착용을 했을 때 머리를 좀 더 예뻐 보일 수 있도록 오늘 쉽고 빠르고 예쁘게 할 수 있는 헤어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Let's go! 네, 오늘의 모델입니다. <laughs> 모델분 마스크 쓰고 오셨네요.
네, 요즘 코로나가 기승이어가지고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어서
그렇죠. 많이 답답하시죠?
엄청 답답해요.
마스크 쓰고 보통 머리를 이제 풀고 다닐 때는 좀 많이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제가 마스크 끼고 머리를 묶었을 때 예쁘게 묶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모델님 웨이브를 하신 상태예요. 근데 머리를 묶게 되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어디예요? 요 앞쪽 부분이죠. 정수리 부분, 그리고 요 뭐 사이드 부분, 볼륨 죽어 있는 거 이런 게 제일 먼저 보이기 때문에 앞머리 부분을 먼저 잡아줄게요. 모델님이 여기 앞머리가 있어요. 요거는 마지막에 뺄 거예요. 그래서 그루프로 먼저 말아줄게요. 그루프를 예쁘게 말아주시고, 고객님 모발이 좀 얇아요. 그래서 많이 가라앉으시죠?
네.
그래서 여기를 볼륨을 좀 줄게요. 볼륨을 먼저 살린 후에 머리를 묶도록 하겠습니다. 볼륨 줄 때는 볼륨 매직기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런 아이롱으로 그냥 볼륨을 빵빵하게 주셔도 됩니다. 볼륨 뿌리 쪽 볼륨을 쭉 살려서, 머리를 묶었을 때 밑에 뻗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웨이브를 줘서 예쁜 느낌을 내는 게 제 입장이에요. 살짝 들어서 평소에 머리 좀 잘 묶고 다니시나요?
성애자 수준인 것 마냥 엄청 묶고 다녀요.
어, 자주 묶고 다니신다?
엄청 자주 묶고 다녀요.
어, 어떻게 묶고 다니세요?
그냥
볼륨 살리기 좀 힘드시겠다.
볼륨 살리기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묶고 그냥 쭉 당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짝.
저처럼 이렇게 볼륨을 살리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그 볼륨 매직기 있어요, 혹시?
아, 네, 있어요.
네, 볼륨 매직기 그런 걸로 웨이브를 주셔도 돼요. 딱 묶었을 때 볼륨이 살아있는 것도 예쁘지만 여기 웨이브 들어간 것도 예쁘니까 그거는 번갈아 가시면서 사용하시면 질리지 않는 스타일을 낼 수 있겠죠.
아침에 이렇게 고데기 하기 힘드시면은 바로바로 볼륨을 먼저 살려줘요. 바로바로 머리 볼륨을 살려줘서 아침에 드시고 화장하시고 마지막에 빼고 머리 묶으시면 시간이 훨씬 단축됩니다. 고데기 할 시간이 정 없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대신 이렇게 열로 주는 것보다는 오래 가지는 않으실 거예요. 웨이브 넣고 싶은 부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웨이브 넣어주시면 돼요. 풀었을 때 모양은 조금 산발처럼 보일 수 있지만 묶었을 때는 티 안 나니까 이렇게 웨이브를 넣어주시면 돼요. 대충 이렇게 볼륨을 살렸어요. 살렸죠? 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웨이브가 있는 모발이에요. 여기서 깔끔하게 잔머리까지 다 당겨서 머리를 하나로 잡아줍니다. 이 모델분 보시면은 여기 정수리가 비어있죠? 정수리가 비어있어요. 요거는 손으로 한번 긁어줍니다. 없죠? 이렇게 마지막에 어차피 뺄 거기 때문에 그냥 꽉 잡아주셔도 되세요. 그리고 돌려주시고 이렇게 묶습니다. 하나로 그냥 묶었죠? 묶고 나서 손가락으로 여기를 쿡 찔러줘요. 쿡 찔러주면 여기 구멍이 생기죠? 구멍에 손을 빼서 여기 묶여있는 모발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안으로 패스. 그래서 이렇게 빼줍니다. 손으로. 빼고 당겨줘요. 그럼 여기 이 가마 부분 있죠? 가르마 부분을 당겨주고 손가락으로 살살살 당겨줘요. 당겨줘요. 이런 부분을 펴주세요. 그리고 다 백사이드, 사이드 부분에 볼륨을 주고 싶으면 손가락으로 살짝 빼주면 돼요. 그럼 좀 더 볼륨이 있어 보이겠죠? 이렇게만 하시면은 묶음머리 스타일링 끝났어요. 마스크 했을 이렇게 뒷머리가 좀 더 예뻐 보이게끔. 어때요? 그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구렛나루 부분. 앞이 너무 훤하죠? <laughs> 네, 여기가 너무 심심해요. 네, 이렇게 살살살살 문지르면서 털어주면은 떨어지는 머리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요런 잔머리들, 요런 것들만 요렇게 빼주시면 돼요. 문지르면은 나오는 요런 머리들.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주시고, 빼주시고 여기 구렛나루 부분에 모양을 잡고 싶으시면은 만약에 안쪽으로 C컬 넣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안쪽으로 그냥 넣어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물결로 안으로 넣었다가 뻗쳐줄 거예요. 깜찍하죠? <laughs> 이렇게 물결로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앞머리 그루프 했던 거를 빼줍니다. 자, 어때요? 훨씬 더 자연스럽죠? 뒷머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집에 요거 뒷거울 하나, 속거울이라도 있으시면은 요렇게 머리를 보면서 묶으시면 보이나요?
어, 완전 예뻐요.
그쵸?
네.
마치 업스타일하는 느낌 나지 않아요?
대박이다.
뒤에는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앞쪽은 이렇게. 오늘 머리 묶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제가 항상 머리를 묶어 잘게 묶인다고 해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묶고 하는 정도였는데 어, 그냥 항상 이- 어떻게든 이뻐 보이게 묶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완- 진짜 간단하면서도 진짜 너무 이쁘게 나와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종종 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엄청 간편하지 않아요?
어, 너무 간편하다.
머리 그냥 묶어서 요 구멍에 쏙 넣기만 해, 하면 돼요. 그러면 약간 좀 업스타일하는 느낌이 날 거예요. 오늘은 마스크 썼을 때 머리를 쉽게 예쁘게 묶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일반인들이 모든 머리 스킬을 마스터할 때까지 미라쌤이 함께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